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논란의 당사자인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12일 사의를 밝히면서 저쪽에서는 지우려고 하고 우리는 지울 수 없는 상황 아니냐, 참 스스로 많이 부대껴왔다고 심경을 털어놨습니다. 전 정권이 기소해놓은 사건을 현 정권이 지우려 한다는 인식을 드러내며 그 요구를 받아들이기 어려워 계속 충돌해왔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. 노 대행은 이날 밤 자택 앞에서 기자들과 약 25분간 만나 옛날에는 정권하고 검찰 방향이 같았는데 지금은 솔직히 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전 정권이 기소해 놓았던 게 전부 다 현 정권의 문제가 돼버리니까 현재 검찰이 저쪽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받아주기 어려운 상황이지 않느냐고 밝혔습니다. 정권은 수사를 지우려 하고 검찰은 이미 진행된 사건을 지울 수 없어 중간에서 심한 압박과 갈등을 겪어왔다는 메시지입니다. 본인의 결정에 대해선 제가 한 일이 비굴한 것도 아니고 저 나름대로 우리 검찰을 지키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시점에서는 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 부득부득 우겨봤자 조직에 득될 게 없다 싶어 이 정도에서 빠져주자고 결정했다며 홀가분해 시원섭섭하다고 말했습니다. 항소 포기 결정 이후 평검사부터 검사장까지 사퇴 요구가 잇따르고 이른바 검란으로 번진 상황에서 더 버티는 것이 조직에 부담이 된다고 판단했다는 설명입니다. 노 대행은 지난 7일 대장동 사건 1심 판결에 대해 수사팀의 항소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고 항소 포기를 지시했습니다. 이 결정이 검찰 내부 반발의 직접적인 계기가 됐고 동시에 법무부와 대통령실이 지우려는 저쪽인지 노 대행 주장처럼 검찰이 그 요구를 거부하다 갈등이 폭발한 것인지가 향후 핵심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